실습을 참여하게 된 계기는 어 우선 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직장이 이제 회사가 다니던 회사 문 닫아서. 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교육받으러 왔습니다. 실습을 참여하게 된 계기는 어 우선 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뭐 직장이 이제 회사가 다니던 회사 문 닫아서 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알아보다가 주변에 이제 지인이 추천을 해서 일단 교육이라도 받아보자 해서 올라왔습니다.
실습을 혹시 주변 사람들한테도 추천을 하고 싶나요?
추천은 강추죠. 저는 아직 뭐 이런 쪽으로 하진 않았지만 주변에 이제 뭐 줄눈을 하시는 시공 사장님이나 뭐 탄성 이런 이제 인테리어 쪽에 하시는 사장님들 좀 많은데 뭐 새로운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어 실질적으로 이런 교육을 받고 진행을 하시는 게 그냥 뭐 어깨너머로 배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제 전문적인 지식도 쌓을 수 있고 또 몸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인터넷상으로 뭐 작업 방식에 대해서 많이 봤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몸소 느끼는 거에서 빠지는 그런 과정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리고 뭐 그 과정들이 어떤 업자만의 그 자기네들이 방식이 다 맞다라고는 할 수도 없고 틀렸다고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전문적으로 절차대로 이런 교육을 받아야 제가 이제 뭐 이런 업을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하더라도 좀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. 예, 어차피 고객 만족이 최선이기 때문에 예, 그걸 생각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.
그리고 실습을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나요?
일단은 뭐 이렇게 이제 어, 먼 거리를 달려서 교육을 받았는데 그래도 뭐 어찌 됐든 교육을 받고 나서 뭐 교육비가 아깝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었고요. 이렇게 충분히 만족하고 가는 교육이고 어, 그 외에도 앞으로 이제 제가 뭐 혹시나 이 업을 한다면 이제 또 저희 그 교육해주신 매니저님이 또 추가적인 피드백도 계속 추가적으로 해주신다고 하니까 좀 더 신뢰가 가고, 예, 그리고 어 이제 저도 이제 하게 되면 크린파파 이제 사이트에서 좀 더 이제 제품 알아보고 이렇게 구매해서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해, 어, 교육을 받았던 코팅이나 연마가 아니라 이제 다른 쪽으로도 뭐 줄눈도 교육을 하고 있다 하니까 이런 쪽으로도 관심 있으시면 그래도 이런 전문적인 교육하는 데서 배워서 업을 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드네요. 네.
오늘 실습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